안녕하세요. 독학구단 바둑입니다. 오늘은 한큐바둑 칠 단전 스무 번째 대국 흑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이번 대국이 정말 중요한데요. 최근 스무 판 십오 승 오 패 이상 하면은 승단이 가능한데 이번 판을 이기면 팔 단으로 승단이고 지면은 많이 돌아가야 됩니다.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제가 초반에 칠 승 영 패, 칠 연승 했기 때문에 이번 판 지면 좀 그 칠 승을 다 지워야 돼서 많이 돌아가야 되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끼워 있는 형태를 취했거든요. 젖히고 이을 때 호구 칠 수도 있었는데 이쪽으로 들여다보는 활용이 있어서 이쪽을 두고 여기를 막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이걸 안 잇고 여길 밀어요. 이거 막히는 게 싫었나요? 그래도 이건 따내서 이해가 잘 안 되네요. 이걸 안 이을 거면 애초에 왜 이렇게 뒀을지. 제가 단수 치는 건 당연했는데 여기서 바로 여길 뒀거든요. 음, 좀 아리송한 수를 뒀습니다. 상대가. 두 점 머리는 기분이 좋겠죠. 두 점 머리는 좋은데 여기를 끊어 먹으면 다시 이쪽 끊기는 약점이 부활을 합니다. 백이 한 번 더 지켜야 되면 그것은 굉장히 불만이거든요. 백 입장에서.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일단 여기 끊기는 약점이 있으니까 두 점은 요석이죠. 백 보고 지키란 얘기고, 백이 지킨다면 여기를 띄어서 상변 일대를 좀 키워본 바둑을 둬보겠습니다.
하나, 둘,
눈목자인지 세 칸인지. 네, 이거는 간접적으로 지킨 거죠. 끊으면 이렇게 몰고 나왔을 때 바로 젖힐 수가 있다. 그런 뜻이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단은 대꾸를 안 하고 네, 세 칸을 뛰겠습니다. 흑은 상변을 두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상황에서. 계속 밀어가는 자리는 기분 좋죠. 어, 여기 미는 자리도 굉장히 좋았네요. 여기 끄는 약점이 있으니까 이 두 점머리 치는 게 상당히 가치가 컸습니다. 여기는 안 따내고 손을 빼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백이 이거 두고 한 번 더 둬서 두수 투자해서 한 점 잡는 거는 그렇게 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고 한 칸 띄어서 정리를 해두겠습니다. 백도 여기 따낼 일은 없을 것 같고요. 들여다보는 수. 이으면 여기 나래자로 걸치겠다는 얘기죠. 귀 쪽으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삼삼보다는 그냥 차렷을 했을 때가 다가오는 침투의 수, 이쪽 끊는 것 보면서 더 강력했을 것 같네요.
그쪽으로 온 것은 좀 나와서 끊는 수를 보고 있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단 날일자로 받아뒀습니다. 밀어갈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날일자로 받아뒀고요. 이제는 백이 그냥 과감하게 다 밀어버리네요. 그 다음에 어깨 짚어서 누르겠다. 일단 여기는 나와서 끼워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을 막는 수가 생각할 수 있는데 일단 그쪽으로 나왔고요. 밀어서 나오고 단수는 아픕니다. 나와야 되고 이쪽을 삼, 사만 갔을 때 막을 수 있냐. 막았고 일단 치받는 거는 끊기는 약점이 있어서 백도 튼튼하게 뒀고요. 붙여있는 것으로 이 흑을 잡으러 오는 것은 백도 여기 찝히는 약점이 있어서 부담이 있습니다. 젖혀서 두었고요. 전 여기를 밀어 올려서 두 점머리 때리는 거랑 눈목자로 쉬어가는 거 맛보기로 보고 있고요. 이쪽은 흑이 내리는 게 선수라서 그냥 잡히는 것은 없겠습니다. 젖혀서 이제 백이 지켰으니까 이쪽을 가고요. 끊어오네요. 여기는 나와야겠습니다. 이 한 점을 잡으려면은 이건 축이 아니고 장문을 씌워야 되는데 밀리는 것까지 선수라서 백도 그렇게 두진 못했고요. 느는 것이 기분 좋은 수입니다. 이쪽으로 두었을 때 백이 환격 때문에 이겨야 되는데 젖혀가면 끊기는 형태가 나올 수 있죠. 백이 그렇게까지 뒀고 전 여기를 붙여서 두 점을 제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래일자 띄어서 굉장히 도발적인 수죠.
하나,
백도 지금 찌르고 끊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좀 좋은 수가 있으면 좋은데요. 가장 평범한 수는 이쪽으로 막는 건데 그럼 날일자가 약간 김이 새는 수가 되고, 네, 이 수가 저를 추구한 좋은 수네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단 시간 연장책 젖히는 수는 악수는 아닐 것 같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단 붙이고 젖힐 때 일단 찔러지는 건 호구로 보강이 됐죠. 그 다음에 이쪽을 막아서 이 두 점 자충을 채워서 돌려치는 그런 그림 노려보겠습니다. 백 여기 단수 칠 수도 있는데 일단 지켜놨고요. 여기가 온 순간 제가 젖히고 이 패를 하는 게 남아있어서 백이 상당히 부담이 될 것 같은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패를 당장 걸어갈 수 있을지 패감을 계산을 해야 됩니다.
일단 이쪽을 안 되는 수인데 팻감 공작으로 좀 써볼게요. 아, 약간 악수였던 것 같습니다. 네, 이 수는 좀 착각했네요, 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틀리면 별게 안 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안 두니만 못한 수를 뒀습니다. 바로 패를 걸어가 보겠습니다. 팻감 계산이 지금 확실히 안 되는데 그것도 차라리 팻감으로 쓸 자리인데요. 단수 치고 백은 이어서 버틸 수가 있죠. 이게 후회가 되는데 빨리 잊어버리고요. 자, 그냥 두어간 김에 이쪽을 걸고요.
하나,
여기를 팻감으로 써보겠습니다. 약간 애매해요. 충분히 안 받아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받아줬습니다. 따내고 내리는 또 자체 팻감이 있는데 이게 마지막일 것 같은데, 어? 그 수요. 이거는 숨도 안 쉬고 따내고 싶네요. 젖히는 게 있긴 한데 이어야 되잖아요. 이걸 두면은 수가 많이 늘어날 것 같은데요. 여기를 하나 찝어주고 이어야 되는데 내리면 이거는 흑이 수가 많이 늘어났어요. 백은 이쪽으로 연결을 깨야 되는데 이 싸움이 어떻게 되는지. 일단 단수가 선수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걸 안 받을 수도 있나요? 설마? 이렇게 두고 거의 받아야 될 것 같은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는 그때 건너붙이면 아, 안 받았어요. 근데 때리는 게 선수입니다. 흑이 여기 꼬부리고 막을 때 끊는 게 있어서 때리는 게 선수였고, 지금 백의 주장은 그거죠. 이 흑돌도 지금 여기 패 이겼지만 산 게 아니다. 그 주장은 일리가 있고요. 저도 여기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은 이쪽이 걸려서 백의 생각대로 되는 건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러면 시간 연장책으로 손해긴 한데 이걸 두고 굉장히 깔깔한 선수네요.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시간 연장책? 여기가 백이 끊어가면은 제가 대책이 없으니까 여기를 막는 수를 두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 번 남았습니다.
일단 막는 수를 두고요. 거기를 끊어먹을 수가 있고 백은 제가 조금 곤란한 것 같습니다. 수 하나 치고 이거 살려 나와야겠네요. 어? 이걸 패로요? 잠시만요. 이거는 때리는 게 엄청 큰데? 일단 때리고 시작입니다. 그래요. 그렇게 둬주면 고맙습니다. 차차 백감 쓰고 일단 흑도 이게 사활이 걱정이었는데 때리면서 중앙이랑 같이 해결이 됐고요. 백은 이제 언제든지 여길 치고 이걸 먹어서 살아놓으면은 어... 이 흑만 죽었다. 근데 이 흑은 죽여도 뭐 지금 상황에선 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
이것까지 패 굴복시키고요. 이 패는 제가 굴복시켜야죠. 시키고 여기를 갈라놓으면 아주 즐거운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 백이 지금 여기 따낼 시간은 없고요. 이 백돌이 좀 위험해져서 이쪽 따내는 걸 허용한 건 백의 명백한 실수 같습니다. 이거 하나 굴복시켜 놓고, 자, 이제 여기 공격을 신나게 들어가 봐야죠. 이 흑돌이 여기 두 점 따내면서 살아갔기 때문에 지금 저의 돌은 다 연결이 됐고, 자, 그냥 한 칸 띄어서 차단만 해도 이 귀의 백돌이랑 이 백돌이랑 둘 다 아리까리한 상태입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음. 아, 마지막 졸기는 안 돼요. 제가 졸기가 강한 타입은 아니기 때문에. 하고 쌍립을 설까요? 뭔가 더 좋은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수가 잘 보이지가 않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그냥 찌르고 막을 때 삼, 삼 들어가겠습니다. 이으면 넘어가서 이거는 흑이 좋을 것 같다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백이었으면 차단해서 싸웠을 것 같은데요. 일단은 이렇게 넘어갔을 때 백사활 괜찮습니까? 괜찮은 거 맞습니까?
자, 끼워서 끊겠다는 생각은 아주 잘 보이는데 무리 아닐까요? 이쪽 연결고리도 있어서. 그런 다음에 지켰을 때 그냥 솔직하게 흑이 여기 지키기만 해도 좋을 것 같아요. 다시 돌아가서 이거 또 살아야 될 것 같거든요. 흑이 치중 가면 사는 공도가 안 나옵니다. 그럼 백이 이걸 막아서 살 때, 이런 데 살 때, 솔직히 제가 여기 안 지키고 이거 바로 갔어도 더 알기 쉬웠을 것 같네요. 근데 지금 이거를 잡으러 가면은 대책이 없어 보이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근데 어떻게 잡으러 가야 되는지? 한 칸 뛰는 거 막 선수로 해서 여기 연결이랑 이거 씌우는 거랑 맛보기로 해가지고 이거 죽으면 큰일인데요. 어, 일단 받아줬어요. 이러면 너무 쉽습니다. 자, 차렷을 서버릴까? 치받는 것까진 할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모르겠습니다. 어, 진짜 이상한 수 같은데 둬버렸네요. 여긴 젖혀야죠. 백은 이쪽 한 칸 뛰는 수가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여기 상변으로 나가는 건 큰 의미 없을 것 같고요.
하나, 둘, 셋, 넷.
자, 공포의 빈삼각 들어갑니다. 그냥 있는 거 찝는 게 되죠. 거기 치면은 일단 입구자로 차단만 해도
하나, 둘.
요거는 백이 상당히 위태롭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요. 그런 데를 끊어서 싸워야죠. 백은. 그 기상은 높게 평가하겠습니다. 단수 치고 나오면은 자, 여기를 하나 쳐주고 솔직히 어, 여기서 돌 걷었네요. 다행입니다. 네, 전래 선생님 모셔왔습니다. 제가 초반에 이게 백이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이 삼, 한 칸 굳히면서 붙이는 수 많이 두죠. 저도 이걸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여기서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전래 선생님 가르침 받아보겠습니다. 단수 치고 있는 수는 맞을 것 같거든요. 네, 있는 수 맞는데 얘면 붙이고 어, 끼어 있는 수가 맞네요. 저의 감각을 좀 의심했었는데 끼워 있고 귀에서 살고 세 점을 먹는 이런 바꿔치기도 있습니다. 실전에서는 백이 먼저 밀었는데 이때는 귀로 호구 치는 수가 가능한가요? 아, 호구 치는 수가 더 좋네요. 제가 실전에서 늘어줬는데 호구 치고 다시 지켜야 될 때 이 모양이 좋으니까 이렇게 벌려나가면 흑이 괜찮다고 합니다. 실전에서 여기까지 늘었고요. 이제부터는 이제 배웠으니까 다음엔 호구를 치겠습니다. 늘었을 때 어, 지금은 이건 백이 좀 더 괜찮은 것 같아요. 단수를 쳤을 때 안 받은 거는 굉장히 의아한 수였죠. 당연히 이었어야 되는데 이 두 점의 매력을 느꼈나요? 끊어 먹어버렸는데 이건 좋은 평가가 아닙니다. 끊어 먹을 필요가 없다. 큰 자리를 두어라. 이 자리가 좋은 자리였습니다. 흑돌이 많이 투자가 돼 있으니까 이 가치를 살려야죠. 근데 한 점을 먹은 건 저는 여기 끊는 수를 좀 보고 있었어요. 결과적으로 백이 지켜줬고요. 어, 큰 자리 다시 오긴 했습니다. 밀고 오 대오 승부인데 이거 단수 치는 수 작았죠. 제가 손을 잘 뺐습니다. 이거는 백이 이거 치고 두 번 들여서 따내는 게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흑이 손을 빼면서 제가 좋아졌고요. 네, 이 삼, 삼보다는 차라리 내리는 수가 나았을 것 같아요. 붙이는 수, 더 적극적으로 붙이는 수를 두었어야지 찌르고 끊어도 흑이 다 견뎌낼 수 있거든요. 이렇게 둔다면 충분했습니다. 어, 백이 이쪽 밀면서 여기 돌이 투자가 많이 돼 있는데 여기를 젖혀서 이 우변이 깨지면 백, 그 배석이 지금 좋지 않죠. 이렇게 두었어야 되는데 좀 웅크린 수였어요. 좋지 않았습니다. 다가온 수, 이 수를 응징하는 수고요. 또 한번 소극적으로 받아뒀는데 백이 활용하고 밀어버린 수는 좋은 평가는 아니네요. 왜냐면은 이제 흑돌이 많이 집이 굳혀졌거든요. 반면에 백이 어, 밀어서 얻은 게 뭡니까? 별거 없어요. 흑이 먼저 머리가 나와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 큰 집 만들기 힘듭니다. 백이 밀어준 건 좋지 않은 선택이어서 제가 여기서 굉장히 우세해졌고요. 구십 퍼센트 승률인데, 어, 이 작전도 다 좋았습니다. 이 흑돌이 소화가 잘 안되기 때문에 좋았는데 나락을 간 순간이 제가 있었네요. 여기까지 실수가 크게 없거든요. 나락 간 순간은 역시 이 패를 건 순간부터 이런 단수 치는 수도 빈삼각이 되면서 자충이 차기 때문에 악수고요. 패를 이길 수 없으면 걸지 않아야 되는데 제가 무리하게 이런 수를 두면서 다 엄청나게 악수거든요. 다행히 백이 여길 더 줘가지고 따내서 한숨 돌렸지, 사실 여기서 백이 전 내리는 거를 가장 걱정을 했어요. 심지어 지금은 이렇게 두어도 이쪽을 내리고 제가 패를 따내도 문제가 이게 흑이 산 게 아니거든요. 이렇게 두고 백이 아, 이 돌을 연결하면은 다시 흑이 여기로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찔러놓고 네, 이 탈출을 해야 되는데 이 흑돌도 외롭고 이렇게 뒀으면은 오 대오 승부긴 한데 제가 좋다가 지금 이렇게 된 거기 때문에 상당히 흔들렸을 수 있거든요. 근데 실전에서는 백이 여기를 뒀고 이거는 그나마 좀 타격이 덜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젖힌 수가 또 백의 엄청난 실수라고 하네요. 여기서 어떻게 뒀어야 되는지 그냥 계속 여기 내려서 차단을 해야 된다. 그런 수준을 보여주고 있네요. 젖히고 이렇게 돼서 이게 흑이 엄청 유리하다 생각을 했거든요. 단수 치는 수 나쁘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어떻게 뒀어야 되는지 그냥 붙여야 되네요. 왜냐면 단수 쳐도 실전에서 반발을 당했거든요. 그냥 붙였으면은 치고, 아, 어려운 수읽기가 아닌데 이거를 두면 여기를 못 끊지 않습니까? 이 일 번 한 점이 무사한 순간 이렇게 끊어서 흑이 연결하면 이 백돌이 죽었어요. 수상전이 안 됩니다. 이렇게 두면 걱정 없이 이긴 건데 제가 붙인 수를 두려다가 백이 약간 이런 선수를 하고 이렇게 뭔가 이렇게 연결이 될 것 같아서 뒀는데 이거를 뒀을 때도 차라리 이걸 하고, 근데 백이 이 번 두면 어떻게 둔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 이것 때문에 걱정했는데, 아, 지금 단수 치고 따내는 거는 이렇게 둬서 따내는 건 넘어가니까 여기를 둬야 되는데 이렇게 밀어서 흑이 넘어갈 수 있다. 네, 이건 일리가 있고요. 아, 이렇게 두면은 이것도 차단이 되나 봅니다. 뭔가 이 번이 까다로운 수 같은데 삼 번으로 단수 치고 백이 여기서 반발은 이거 따내서 이거는 내 아까 모양이랑 엄청 다르죠. 그래서 그냥 건너붙였어야 되는데 이걸 치니까 반발이 들어왔고 아직까진 괜찮습니다. 근데 제가 나락을 또 간 순간이 있는데 저 치는 수가 일단 실수라고 하네요. 여기부터 좀 실수를 하는데 결정적인 착각은 뭡니까? 일단 나가야 된다. 나가고 백이 중앙을 공격을 올 텐데 뭔가 이 백돌과 이 백돌이 수상전이 되는데 흑이 유리하다고 합니다. 서로 떨리죠. 제가 잘못 둔 거는 아, 여기 막은 수. 이게 결정적인 실수네요. 이때 백이 저의 수를 어떻게 응징할 수 있었는지 보겠습니다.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아, 백이 여길 막아갔으면요? 여길 막아갔으면 지금 수상전이 되는데 이걸 또 밀어야 된다고 하네요. 어, 이게 수상전인데 여기까지 보여줬거든요. 근데 이게 백 승률이 구십 퍼센트입니다. 흑이 안 되나 봐요. 한눈에 보기에도 이제 흑은 여기를 무조건 이어야 되거든요. 단수되고 젖히고 백이 생각보다 수가 많네요. 흑이 최대한 잘 돼서 이런 거를 칠 수 있다고 해도 잠깐만, 이거는 제가 엄청 잘 된 거고 지금 백이 수를 잘못 메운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흑이 잡는데 전래가 백이 유리하다고 하는 게 메울 때 이런 데부터 메우면요. 잠깐만, 이거는 이것도 안 되는데 백이 알쏭달쏭합니다. 이게 수상전이 상당히 어렵네요. 이십 초 바둑에서 이거는 진짜 생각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백도 여기를 못 막았던 거고요. 이거를 때려서 살았는데 이쪽을 단수 쳤을 때 여기를 끊는 건 진짜 실수였던 것 같아요. 그래도 이어서 버텼어야 되는데요. 이미 흑이 좋아지긴 했습니다. 백 이거 먹어가지고. 흑이 이제 이 번으로 여기만 탈출시키면은 흑이 좋나봐요. 네, 이 귀를 죽였어도 이 돌이 외롭기 때문에 흑이 좋습니다. 근데 이렇게 끄는 거는 이제 두 점 때려서 더 확실해졌죠. 여기선 제가 확실히 풀렸다고 느꼈고 이제 이 돌을 갈라가니까 백이 이거 두 개 다 살리긴 힘들었습니다. 제가 마지막에 약간 좀 둔탁하게 두면서 살짝 뭔가 그렇게 잘 두진 못한 것 같은데 그래도 워낙 두텁고 백이 집이 없어서 잡는 데는 문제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번 바둑 굉장히 중요한 바둑이었는데 승리를 하면서 네, 이십 판 안 넘기고 딱 이십 판 만에 십오 승 오 패 하면서 팔 단으로 승단 완료했습니다. 네, 이제 다시는 칠 단으로 안 떨어지고 구 단으로 올라가서 제가 독학 구 단 바둑이지 않습니까? 채널 이름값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도 더 즐거운 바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